이거 하나로? 예, 네, 그거 하나요 그럼 하나. 나는 이렇게 비싼 걸 쓰고 있는 거야? 아니 그럼 이 뭐고 하나로 고야될거같아 반갑습니다 피플 맨 스피더 피플 맨 피터입니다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laughs> 운전을 하다 보면 고속도로나 길가에 차에 문제가 생겨서 비상등을 켜고 서 있는 차들을 다 보셨을 거예요 어, 많이 많이 봤어요 많이 보는데 주행 중에 이상이 생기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정비를 하셔서 아시겠지만 수리비 같은 경우도 그렇죠 어디에 고장이 있는지를 나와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미리 알수 있다면 어디 뭐 정비소 가지 않는 이상 알수 없잖아요 그렇죠 최대한 그 금액도 줄일 수 있다 이게 정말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저같이 너도 잘 모르잖아 저도 잘 몰라요 네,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차량의 전반적인 전체적인 차량 상태나 고장을 확인할 수 있는 OBD2 스캐너라는 게 있어요 여기 오픈을 해보면 이거 굉장히 작아요 요거 하나로 간단하게 차량 전체적인 상태랑 되게 작네 고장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로? 예, 네, 그거 하나로. 그럼 나는 비싼 걸 쓰고 있는데요? 아, 그게 뭐정 전기용은 <laughs> 따로 있으신가 <laughs> 이유가 있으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OBD 스캐너 그쪽 물리는 데다 장착을 해야 되는데 네. 제가 한번 여기서 장착을 해서 어플 연동하는 것하고 전체적인 사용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 네. 안에 있어서 요 부분이죠. 네, 이 스캐너 부분에 이게 장착이라고 하기도 좀 뭐한데 그냥 꽂으면 끝이에요. 그냥 꽂아놓는 거죠? 네, 그냥 꽂으면 이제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서 전기가 이제 전압이 들어갔다는 표시가 되고 이 상태에서 업체에서 제공되는 어플을 이제 연동을 시켜야 돼요 저는 이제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 검색에 인포카 인포카를 검색해서 하면 이 아래 이제 인포카 어플이 나와요 어플이, 어플이 나와서 저는 지금 설치가 돼있어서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인포카라고 해서 블루투스로 기반으로 돼서 오비 d 트 스캐너랑 자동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대시보드, 차량 진단 모니터링, 주행기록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한번 시동 걸어서 옆으로 와주시죠, 고무관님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 영업팀 팀장님 차량인데 얼마 전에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어서 이 차량으로 지금 제가 확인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 시동 걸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차량 진단이에요. 요건데. 여기 뭐냐면 이제 차량 진단이라고 해서 요 진단만 누르면 차를 전체적으로 스캔을 쫙 아, 어, X-ray처럼 쫙 어, 그렇지 X-ray처럼 화면도 엑셀의 엑셀의 뼈만 보이죠 쫙한 다음에 차에 문제가 있는 고장 코드를 한 번에 보 진단을, 진단을 눌러볼게요 진단을 누르면 이렇게 쫙해서 보시면 <laughs> 팀장님 수리 좀 하셔야 될것 같아요 문제가 차를 많네요, <laughs> 차에. 차를 수리 지금 고장 코드가 다섯 개가 발견이 됐다고 아, 떠 있어요. 여기 나온 건 다섯 개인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비 캠축 위치 느리게 응답, 뭐 총매 변환기 시스템 뱅크, 그 온도 조절기 히터 제어 시스템, 그리고 총매 변환기. 여기 항목을 보시면 네. 여기 보면 캠축이 느리게 응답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이거랑 이 총매랑 그 특히 이 히터 제어 시스템 휠이 지금 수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지금 빨리 가서. 네, 빨리 가서 해야 돼요. 네. 네. 팀장님 들으셨, 보셨죠? 예, 네, 빨리 수리를 하시기. 예. 빨리 수리하시길 어, 바라고 그냥 초보자인 저도 스캔만 진단만 눌렀을 때 전체적으로 내 차에 맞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는지 사전에 미리 알고 있다면 어디 공업사 가서 수리 비용도 흔히 얘기하는 아, 눈탱이도 아, 안 보이나. 맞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 내가 좀 차에 전문가들까지는 네. 아니지만, 알고 있다, 이런 거를 좀 알려줄 수도 있고, 그런 어, 기능이어서. 이것만, 이것만 캡처를 하시든가, 이렇게 가지고오시면될것 같아요. 그렇죠이 기능은 여기 진단 이력을 보면은 이력이 나와 있어서 아, 그전 데이터를 불러와서 뭐. 볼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고, 이제 전문가분이 쓰시는 스캐너. 고가의 스캐너. 고가는 아, 아니에요. 고가까지는 어, 아니요, 아니요. 중고가. 아, 중고가? 그 <laughs> 스캐너를 한번 물려서. 요거랑 좀 똑같이 확인이 되는지, 그거를 보여주는, 예, 좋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걸 물려서, 네. 어, 나왔네요? 네, 나왔어요다 한번 비교해 볼게요. P000B, 어, 여기, 네. 배기 시스템, 네, P0420, 어, 여기, 총매, 0 0 5 7 음. 예, 209. 이공조우 와, 똑같이 나 똑같네. 예. 네. 다 나오네. 대신에 좀 차이가 있겠죠? 똑같은데요? 버려야 될것 같아. 요아니 <laughs> 중고가인데 <laughs> 버리시면 안 되고. <laughs> 여기도 보면 뭐 자세한 정보 검색 이런 걸 누르면은 이 차에 대해서 이 코드랑에서 아, 내용들이 나와요. 고또 연동을 네. 시켜가지고. 인터넷이나 연동이 돼서 대박이네. 다른 사람들이 올린 거를 검색할 수 있게끔 그렇죠. 거네요. 네, 이렇게 확인도 아, 돼서. 다음, 다음으로 중요했던게 제가 봤던 이 모니터링이에요. 네, 모니터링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눌렀을 때 여러 가지 화면들이 나와요 지금 뭐 가속페달 위치부터 엔진부와뭐 고장 코드 뭐 센서데이터네요 네 센서데이터 지금 차량의 상태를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어, 여기 보면은 이제 냉각수 온도나 저희가 어. 또그 항상 말씀하신거 있잖아요 행동파잖아요 네 그렇죠 네, 행동파이기 때문에 냉각수로 한번 싹뺀 다음에 이 수치가 진짜 올라가고 경고 문구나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는지 저희 이제 행동파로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차량 이동해서 그거 한번 보여주려 가자. 네. 네, 저희가 지금 냉각수를 다 뺐죠. 네, 다 네, 냉각수 다 빼서 이제 운행을 해볼 건데 운행할 때는 이제 대시보드 또 다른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엑셀 압력부터 레일 압력, 속력, 냉각수 온도 이렇게 나오는데 시동 걸어주시면 연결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운행하면 지금 냉각수 온도 한번 찍어주세요. 46도로 표기가 되고 있고, 뭐 흡기 온도부터 엔진부하 흡기 압력 여러 가지. 저희가 이거 한번 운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무관이 보셨을 때는 어떤 것 같아요? 이 기능들 자체가 물론 이제 초보자들이 모르는 기능들도 좀 들어가 있긴 하지만. 때는요, 편하게 잘 구성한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신제품으로 출시가 나온 거예요. 업그레이드. 그래서 음. 기존 제품보다 사이즈도 좀 작아지고 정확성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더 업그레이드돼서 신제품으로 출시가 된 제품이고 지금, 어, 어, 여기 지금 어, 어, 여기 어, 색깔이 어. 색깔이 바뀌었어요 어. 보이시나요? 어, 107도 아니에요? 네 107도. <laughs> 107도 너무 높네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더 올라가게 되면 확실히 이제 위험하다는 거를 보벌서 색깔로 좀 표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어, 에어컨이 슬슬 아직. 지금 에어컨 안 나와요. 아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 에어컨 스톱 스톱 됐어요. 그런 경우도 있겠네요. 이게 뭐 지금 휴가철이잖아요. 그렇죠. 휴가철인데 에어컨 돌고 이렇게 가다가 에어컨이 안 나와. 어 네. 갑자기 이게 뭐지? 해, 해가지고 진단. 이제, 나에게는 이제 이게 있으니까. 이게 <laughs> 있으니까. 진단을 해서 어디가 문제인지. 해면 이제 뭐가 문제라는 게다파악다보니까 그렇죠. 124도. 어 여기 냉각수 온도. 냉각수 온도가 124도가 되니까. 경고창이 떴어요. 아, 그래요? 그럼 저희 이제 들어가서 나머지 기능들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지금 저희가 냉각수 없는 상태로 주행을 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운행을 하다 보니까 대시보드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기능도 보여주면서 아까 경고창도 띄워주고 대시보드 상태에서 옆으로 넘기게 되면 이제 순간 연비 어, 냉각수 온도도 지금 또 경고창 소리가 따로 나오진 않네요. 이런 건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건 이제 나중에 이제 따로 보완을 해주시겠죠? 지금 연비 유류비. 네. 지금 잠깐 돌았는데 얼마 썼는지 그리고 이제 주행 기록이에요 이 주행 기록은 추가로 이제 기능인데 요게 지금 방금 전에 운행을 하셨을 때 내용들이 나와요 주행 시간, 주행 거리, 경고 횟수 이 경고가 나오는데 이 경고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냉각수 온도 보이시죠 이 데이터가 나오는 거예요 몇 시에 냉각수 온도가 1 0 9도를 찍었고 이런 것들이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지도랑 연결이 돼서 어디 위치에서 내 차가 냉각수가 온도가 올라갔는지 예, 네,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이 돼서 그런 화면들까지 확인을 할수 있게 좀 되게 작은데 스마트한 기능들이 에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네, 꼼꼼하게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 있고 차량 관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차계부라고 그러죠, 이제 음. 차계부라고 해서 이제 엔진 오일 교환 주기 음. 내가 언제 갈았으면 데이터 넣어서 언제 갈아야겠다 이런 거 확인할 수 있는. 요거는 이제 제품 구매, 제품 구매 같은 거에서 제조사 측에서 이제 제품 구매할 수 있는. 유아레을 넘어가고 저도 지금 뭐한 동안 며칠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제일 와닿던 았 거는 진단하고 진단과 이제 차량 상태 전체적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기능하고 대시보드 기능. 저도 운전하고 다니면서 여행 갈때 네. 고장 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전문가긴 하지만 그래도 갑작스러운 고장 같은 경우는 진단 한 번을 통해서 내 차가 지금 무슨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새롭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